브로콜리 덩어리 한번 묶어주면서 여기 귀여운 금속 질감. 이 벽은 약간 밝게 가도 되는데 <laughs> 굉장히 힘을 주셨어. 자, 일단은 터버릴 부분을 과감하게 한번 터봅시다. 이 앞에 책이 되게 가까이 있는 느낌이고 쟤는 스스스스 사이드로 멀어지는 느낌이니까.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이 진하기 그대로 가면 될 것 같고, 이 부분의 브로콜리를 앞으로 꺼내고 얘네들도 뒤에 이 줄들은 살짝 생략하고 얘네들은 종이 두께 더 빡 잡고 그림자도 좀 빡 잡고 여기 질감 표현하고, 브로콜리는 우리 빛 여기서 설정한 거죠. 브로콜리 덩어리 한번 묶어주면서 여기 귀여운 금속 질감. 반사광 면적이랑 그리고 블랙으로 잡히는 부분은 좀 명확하게 해주면 오히려 더 금속 느낌이 살기 때문에, 일단 브로콜리에서 여기 이만한 구라는 형태 안에서 빛 방향이 이렇게 오면은 사실 이 친구가 밝은 면적이 제일 많고 여기는 조금은 더 줄어들겠지? 그래서 텍스처로 저기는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블랙 여기를 할 때 항상 내가 어둠이 오는 어느 정도의 모서리는 같이 정리를 한 다음에 톤으로 해줘야지 깨끗하게 형태가 계속 유지가 되거든? 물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? <laughs>
아니, 너무 많이 하면 안 될까 봐 일단.
아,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일반적으로 만약에 이런 원기둥이 있으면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어두운 면적을 3분의 2로 잡고 비치는 밝은 환경을 3분의 1로 세팅한 다음에 그 3분의 2 안에서 화이트 굵직하게 딱 찍어주면 제일 좋아. 그래서 이제 내가 여기를 약간 덮은 이유가 그것 때문이고요. 나중에 이제 화이트 다시 찍어주면 되게 선명해지니까 그렇게 잡아주고, 그리고 그림자가 생각보다 조금 더 빛이 여기서 오기 때문에 이쪽은 그림자가 얇게 잡히지만 여기는 조금 더 영역이 생기겠지. 브로콜리가 워낙 변화가 많아가지고 이 잡기가 조금 물론 귀찮은 부분이 있긴 하지만 브로콜리는 그냥 찍으면 되는. <laughs> 그리고 여기 내가 더 어둡게 누른 이유 아시죠? 빛 방향 때문에. 그림을 이제 그리다 보면은 알겠지만 생각보다 블랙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거 많이 좀 느껴지고 공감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런 생활용품에는 이제 표면이나 모서리에 생활기스가 만들어진다. 종이들이 묘사가 있으면 분명히 꺾임이 있기 때문에 톤 변화가 있는 거니까 꺾인 느낌들 잡아주시고. 뭔가 종이에 그린 거 컨셉 너무 귀여운 거 같아요. 책이 면이 꺾였잖아요. 근데 흰색 색연필은 조금 너무 튀니까 여기 그래서 꺾인 면 앞쪽 모서리는 이런 은색이나 밝은 회색 아니면 하늘색 이런 걸로 한번 이렇게 잡아주면 좋겠지?
얘랑 이제 딱 맞닿은 부분 살짝 구분해주는 것도 색연필로 딱 정리해주고, 밝은 면 모서리 구분하고 모서리 잡고 구분하고 모서리 잡아주고 쭉 풀어주고, 가까운 코드부터 확 찍어버리자. 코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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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드. 모서리 중요하지. 꺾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 꺾어놓은 흠집 묘사에 맞춰가지고 해주고, 그 다음에 심심할 때 이제 이렇게 모서리 방향에 맞춰서 점으로 가져오고, 중요한 부분들 앞쪽 요 타원 안에 원기둥 안에서의 모서리도. 자, 이제 여기 금속 묵직하게 한 줄 가지고 옆에 이제 가는 애들 살짝 밝은 비침들 이런 식으로만 딱 끝내도 되거든. 줄기 밝은 쪽을 바라보고 있는 이런 줄기에서도 요것도 모서리 어둠이 있으면 밝음도 같이 따라와 주니까 해주고, 그냥 앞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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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구조, 구조, 구조. 점화이트 활용을 잘 하기. 꼭지점 같은 데는 점으로 한 번씩 활용을 하고, 어두운 면 묘사는 빛으로 묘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반사 광으로 해서 이런 데들 표현의 밀도를 찾아주시면 되고, 비터짐, 항상 비터짐은 통일된 방향에서 타다탕, 탕, 후루, 후루, 탕, 탕, 후루루루, 탕, 탕, 후루루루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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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정리를 해주고 싶은 부분에 이제 콕콕콕콕 찍어 끝내면 되겠죠? 언니 이거 앞에다가 걸어주시고, 원래 의도했던 거는 얘를 라인을 진하게 주려고 한 거였죠? 이렇게 작게 그리다 보니까 왜 약간 인형의 집 해가지고 막 이런 거 <laughs> 프레임 사이사이에 이제 한지 같은 거 보통 껴있잖아. 한지는 보통 새하얗잖아요.
안 보였어.
아, 그치. 여기선 안 보이지.
하지만 제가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.
<laughs> 오, 약간 불빛 있는 것 같아. 약간 어두운데 되게 그 빛 비춰졌을 때. 어쨌든 이따가 붙여보고.
처음부터 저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
<laughs>
저에 대해서.
이거는 이렇게까지 새까맣게 손 안 넣으실 거죠?
네.
<laughs> 기와가 조금 이 인디고 돌색이니까 어둡게 가고 이 벽은 약간 밝게 가도 되는데 <laughs> 굉장히 힘을 주셨어.
어느 순간 보니까 생각보니까 너무 어두운 거예요.
<laughs> 이거를 뭐 약간 누를 만한 걸로 얘로, 이건 판판하지 않는데? 이걸로 좀 누르고 있다가 누를 동안에 여기 돌을 좀.
약간 돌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쭉 해주시고 여기 조금 더 이런 데 갈라진 데 잡고 있었지 언니?
네.
이렇게 갈라진 걸 명확하게 좀 표현할 수 있는 바탕에는 너무 톤을 진하게 안 올리고 밝게 가는 게 각각 잘 보이겠지.
네. 네.
어차피 빛을 받는 면이기도 하고 갈라짐을 이제 눌러서 어둡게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. 그래도 기와 앞쪽은 되게 잘한 것 같은데?
기와만 그리는데 거의 1시간 정도 걸려요.
<laughs> 여기 전등 굉장히 귀엽네요. 거의 이 식탁 크기만한 전등 이거 약간 떨어지면 무서운데요? <laughs> 약간 샹들리인가요?
원래 브로콜리가 저렇게 안 컸는데 너무 빈약해 보여서 키워주다 보니까 저렇게 돼버렸어요.
이거 혹시 브로콜리 조형의 푹신푹신한 쿠션인가요?
브로콜리 이불이에요.
아, 그렇군요. 그 다음에 가장 관건이 이제 여기인데,
어,
약간 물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?
네.
쑥즙, 브로콜리즙. 여기는 브로콜리 즙이 담겨 있는 거고, 깨알 그림자. 뒤에는 슬쩍 있는 척. 그리고 이게 바깥에, 집 바깥에 전등이 있는 거야?
어, 네.
굉장히 귀엽습니다. 이것도 조금 그런 약간 여기서 브로콜리 그 유기적인 그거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미 늦었어.
어,
거의 뒤쪽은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, 이거 담장 이렇게 쭉 하는데 언니 여기는 어둠 조금 더 잡으실 거죠? 그죠? 얘도 여기는 되게 그냥 흐릿하지만 그러니까 이 기와랑 그리고 요 문 프레임이 더 진하지만 넘어오면서는 여기는 빛이 좌측에서 오니까 여기 잡히는 부분이 되겠지. 이 면 안에서도 그 덩어리를 표현하는 빛이라는 요소 안에서 잡히는 거니까 그냥 정말 우리가 아는 크랙이 있는 돌질감 있잖아. 텍스처 정도만 주고 끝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. 해서 이런 느낌으로 여기 언니 브로콜리 살짝 외곽만 그 뽀송뽀송한 느낌 이거 4B여가지고 얘는 2B로 잡아도 될 것 같아.
네.
그거 잡고 요 돌담 느낌으로 얘네 3개랑 그리고 얘 톤하고 요런 시선에서 가까운 쪽만 약간 그런 갈라진 느낌 텍스처 주면은 나머지는 끝내도 되겠죠? 그거까지만 하고 만약에 시간이 남으면 소면은 못하니까 여기 타이틀 정도 있고 그거까지만 딱 오늘 마무리할게요.